제발! <laughs>
스크래치는 어떤 챔피언을 들어도 좋다 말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사기예요.
지금 랭겜 하다가 스웨인 원챔을 만났는데요. 이분이 제 구독자시라고 하시네요, 스웨인님이. <laughs> 이런 유튜브 각을 봤나. 그래서 스웨인 most 1이길래 그냥 스웨인을 드렸어요. 근데 내가 장난으로 스크래치 아세요? 이랬더니 내가 그 사람보다 잘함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엥? 어떻게 아시지? 이랬는데 게임 시작하고 갑자기 사실 구독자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을 플레이하게 됐고 저분은 스웨인 서포트. 아, 여기 랭겜에서 구독자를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로. 근데 진이 오랜만이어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느낌 있어. 아! 어디야? 제발. 진짜. 아. 수면, 수면. 나이스! 진짜 믿고 있었다구. 진짜 믿고 있었다구. 오픈 나왔습니다. 아, 구독자와 함께라면 오픈. 근데 오픈한다 해놓고 안 하죠? 이게 김치식 마인드. 보여주나요? 속박 보여주나요? 아, 젠장. 막타도 잘 먹는다고. 아, 버스 달달하다. 버스가 달달해요. 아니야, 상대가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젠장. 자, 군필 갑니다. 1, 2, 3, 4. 마지막까지 맞아주고. 아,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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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도와줘. 우리 스웨인짱이 죽고 있어. 뭐야. 뭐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laughs> 아, 군필지. 난 군필입니다. 충성! 야, 근데 쟤네도 더럽다. 미드 밀라면서 자꾸 막는 거 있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 군필이라니까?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스웨인이 킬 뜨면 내가 먹은 것 같아. 맨날 스웨인만 하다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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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네 나 노린다. 봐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빵, 빵! GG! 딜량은 뭐 내가 1등이겠지. 내가 제일 잘.
캐리.